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튼학원 화학선생 이승준입니다. 이 영상은 다음 학기 이튼학원에서 개강 예정인 중학생을 위한 고등 하이탑 화학1 강좌 안내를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화학원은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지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통합과학과 비교해 본다면 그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서 공부하는 데 많은 노력과 오랜 시간이 필요로 하는 이과 전문 교과 과목입니다. 그러하다면 아직 나이 어린 중학교 학생들이 잘 따라갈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학부모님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고 어떻게 지도해 나갈 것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강좌는 어떤 학생들이 수강하면 좋을지 설명드릴 텐데요. 중학교 학생이라고 한다면 학년의 구분 없이 누구나 다 수강이 가능합니다. 단, 중학교 학생이라 하더라도 중학교 1, 2, 3학년 때 배우는 물리, 화학 내용은 모두 공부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만 합니다. 이유는 이 화학원 교과서에 보면은 말이죠. 화학의 기초적인 내용은 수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화학의 기초적인 내용은 중학교 1, 2, 3학년 교과서에 퍼져 있고요. 이때 화학의 기초적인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다면 화학원은 공부하기 쉽지 않겠죠. 다시 얘기해서 중학교 1, 2, 3학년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다면 화학원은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이 화학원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물리학적인 백그라운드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리학과 화학은 뿌리가 같고요. 그래서 화학을 공부하다가 약간 어려운 내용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물리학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물리학적인 내용이 필요하다고 고등학교 때 배우는 물리 1, 2를 다 공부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중학교 때 배우는 물리학적인 내용만 알아도 화학원을 공부하는 데는 충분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힘과 에너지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만 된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교재에 관한 얘기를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당연히 고등 하이탑 화학1 교재를 쓸 건데요. 저는 이 교재 말고 따로 부교재 하나를 더 쓸 예정입니다. 이 부교재는요, 제가 만든 교재고 화학원 개념 정리 교재입니다. 이 교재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 하이탑이라는 교재는 시중 교재하고 다르게 화학원과 관련된 개념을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해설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목요연하게 핵심 내용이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고요. 그래서 아직은 학습 능력이 약간 부족한 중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혼자서 공부하기는 조금 벅찬 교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중요한 개념들, 키워드들 정리한 교재를 만들어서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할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 나갈 것인가에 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원은 크게 4개의 단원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저는 수업할 때 2단원을 먼저 시작할 겁니다.
이유는요, 화학원에서 어려운 단원이 두 개 단원이 있는데 바로 1단원과 4단원이고요. 이때 화학원은 처음 시작하는데 어려운 1단원부터 시작하게 되면 학생들이 아, 화학원은 어렵구나 하고서 흥미를 잃을 수 있고, 실제로 1단원부터 수업을 시작했을 때 몇 주 안 지나서 화학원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2단원, 3단원 내용을 먼저 공부한 다음에 화학원이란 이런 거구나 개념을 좀 잡아나가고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을 채택했고요. 1단원 내용과 2단원 내용은 연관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1단원 내용을 모른다고 2단원 내용 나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오히려 1단원은 4단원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4단원을 공부하기 전에 1단원 공부하는 것이 4단원 공부하는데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도 배치를 했고요. 화학원 내용을 공부하다 보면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에는요, 수업을 진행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중간고사 2주 전, 기말고사 2주 전에는 휴강을 합니다. 이때 휴강 기간에 학생들은 집에서 내신 대비 공부를 할 건데 내신 대비 도움이 되고자 각 학교별 내신 대비 자료를 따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6개월 한 학기 완성으로 진행되는 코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수업 시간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개념정리 부교재에 보면은 빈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빈칸은 학생 스스로가 그 빈칸을 필기하면서 채워나가게 되어 있고요. 이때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이유는 아직 중학교 학생이다 보니까 집중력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 편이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빈칸을 채우면서 필기하도록 조치를 취했고요. 이때 이 빈칸에 들어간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수업 시간에 판서수업을 하는데 노란색으로 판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노란색으로 판서하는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 되겠고요. 이때 학생들이 옮겨 적는 그 노란색 판서 내용은 화학원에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핵심 사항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정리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 수업 시간마다 과제가 부여가 되는데 이 과제는요, 하이탑 교재에 보면은 개념 확인 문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 이 개념 확인 문제는 그 수업 시간과 관련된 문제를 찾아서 풀어서 다음 시간에 이제 검사를 받게 되어 있고, 요 개념 확인 문제 숙제가 진행되지 않은 학생은 남아서 풀고 가도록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이 강좌는요, 개념 완성이 목표이기 때문에 문제풀이는 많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 문제풀이는 요 다음 강좌에서, 요 후속 강좌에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도 전혀 문제풀이가 진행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수업 시간에 문제풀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때냐면 매 단원이 종료될 때, 단원이 끝날 때마다 문제풀이가 진행이 될 거고, 이때 어떤 문제를 활용할 거냐면은 하이탑에 보면은요, 약간 고난도 문제인 수능형 개념 활용 문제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를 갖다가 풀릴 예정이고요. 자, 이때 이 문제에서 1단원과 4단원을 보면 굉장히 어려운 고난도 문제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직접 해설 강의를 합니다만 그런 문제들 빼놓고 쉬운 문제들은 학생들이 직접 풀게 할 예정입니다. 이 풀다 보면은 잘 모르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앞에 교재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문제를 갖다가 풀 수도 있고 저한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해서 질문에 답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 하나, 학생들이 문제 푸는 동안에 저는 학생들을 개별적으로 찾아다니면서 채점을 해주고 틀린 문제나 잘 모르는 거는 따로 다시 개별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첨삭형 문제풀이 수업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구체적인 문제풀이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요 강좌가 끝난 다음에 자이토리 화학원 문제풀이반이라고 하는 것에서 진행할 것이고요. 여기에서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치르게 되는 모의고사 수능 문제를 모아놓은 자이스토리라는 교재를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나오고 어떻게 푸는 건지 정리하고 연습하는 그런 반이 되겠고요. 또 하나의 후속 강좌는 뭐가 있냐면 하이탑 화학 2 기본 개념 완성반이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두 강좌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하는 것은 학부모님과 학생이 논의하셔서 결정하시면 되겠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저하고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끝으로 학습 관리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학생들을 어떻게 공부를 시켜 나가겠느냐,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도록 만들겠느냐에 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다는 얘기겠고요. 제가 강의를 시작한 지 20년이 지났는데 20년 강의를 통해서 깨달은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명강사 명강의라 하더라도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머릿속에 들어간 건 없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은요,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진다. 학생들이 스스로 반복해서 학습을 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오랫동안 유지 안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는 매주 수업 시간에 필수 암기사항 3회 누적 반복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수업 시작하자마자 20분 내지 30분 동안 테스트를 진행하고요. 시험 범위는 전주에 배웠던 내용만 테스트를 보는 것이 아니라 3주 전에 배웠던 내용까지가 시험 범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3주 전에 배웠던 내용까지 누적해서 반복해서 보는 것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면 1주차에는 배운 내용이 없기 때문에 테스트가 당연히 없겠죠. 근데 2주차에는 당연히 1주차 내용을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그런데 이 3주차에는 시험 범위가 뭐냐면 전주에 배웠던 2주차 내용만 테스트를 보는 것이 아니라 1주차 내용과 2주차 내용을 함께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4주차에는 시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3주차 내용만 보는 게 아니라 2주차 내용도 포함하고 1주차 내용도 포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1주차 내용은 무려 3회 반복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고 학생들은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서 1주차 내용의 경우에는 3회 반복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자, 5주차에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테스트를 보게 되냐면 5주차의 경우에는 1주차 내용부터 테스트를 보고 싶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누적을 해서 시험 범위가 늘어나게 되면 시험 분량이 너무 많아져서 학생들의 학습 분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부담이 커지고요. 또 하나 시험 시간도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본수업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주차부터는 1주차 내용을 빼고 2주차 내용과 3주차 내용, 4주차 내용을 시험 범위로 해서 시험을 보게 되고요. 6주차 때는요, 2주차 내용은 빼고 3주차, 4주차, 5주차 내용을 테스트 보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게 되면 전 단원의 내용을 3회씩 반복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겠죠. 제 경험상 이런 식으로 3회 누적 반복 테스트를 진행하면 학생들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이 적어도 몇 달, 길게는 몇 년까지 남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설명드렸듯이 매 단원 종료 시마다 문제풀이를 통해서 또 한 번 반복하게 되면 똑같은 내용을 4회 반복하게 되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테스트 진행하게 되면은 테스트 분량이 상당히 많아지게 되고요. 학생들은 어떤 심리가 있냐면 제 경험상 자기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 아니면, 즉 너무 많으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3주치 내용을 공부하는 게 쉽지는 않겠죠. 양이 또 만만치는 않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학습 부담을 좀 줄여야 될 필요가 있었고요. 또 하나, 학생들은 구체적인 학습 목표가 정해졌을 때 학습 속도가 높아지고 효율도 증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는 시험지와 답지를 미리 다 제공합니다. 그래서 아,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구나. 답은 이거니까 요것만 외우면 되겠네.
그러면 학생들의 학습 부담도 줄게 되고 학습 효율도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1, 2, 3, 4, 5번 번호만 외우면 그게 뭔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객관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1, 2, 3, 4, 5번 중에서 그 옳은 답을 찾는 객관식 문제가 아니라 주관식으로 보게 됩니다. 이때 주관식으로 빈칸을 채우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형식으로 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요 답은요, 아까 부교재에 정리했던 필수 암기사항, 제가 노란색으로 판서했던 중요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시험지에 답으로 쓰도록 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 외우듯이 그냥 편하게 쭉 외우면 시험 준비가 자연스럽게 되었고, 이것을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을 수 있게끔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제가 얘기했던 대로 잘 안 따라와주는 학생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시험 성적이 조금 안 좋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따로 남겨서 재시를 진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물론 시간이 안 돼서 그날 남아서 재시를 못 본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다른 날에 와서 시험을 보도록 조치를 할 거고요. 이때 이 재시는 제가 강력하게 쫓아다니면서 꼭 보게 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이 재시마저도 안 보게 되면 결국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고, 이때 정해진 학습 분량이 있는데 그 정해진 학습 분량을 이 친구가 채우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 쫓아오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4단원 같은 경우는 1, 2, 3단원 내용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으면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공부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재시는 제가 확실하게 쫓아다니면서 보게 할 예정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제 아이가 학원에서 잘 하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께는 이 테스트 결과를 매주 카톡을 통해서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필수 암기사항을 3회 누적 반복 테스트를 진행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학습 관리 계획을 모두 마치고 그 다음에 중학생을 위한 고등 하이탑 화학1 강좌 안내를 모두 마치게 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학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